안녕하세요, 팬님들. 저는 아기호랑이 김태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기호랑이 김태연입니다. 좋은 아침이에요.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현장체험학습을 가는 중입니다. 우와. 자, 현장체험학습을 3학년 때 가고 4학년 때는 한 번도 못 간 것 같은데, 진짜 오랜만이에요. 그래서 제가 잠을 못 잤습니다. 이유는 제가 너무 가슴이 두근거려가지고, 그리고 너무 기대가 돼가지고 제가 잠을 잘 못 잤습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진짜 행복하게 갔다 오겠습니다. 우리 팬님들도 오늘 좋은 하루 그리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!